어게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월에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리는 송가인의 콘서트가 K트로트 세계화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주목받고 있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이번 공연은 십사 일과 십오 일 양일간 진행되며 K-팝에 이어 K트로트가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 어떤 파급력을 가질 수 있는지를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무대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송가인의 음악을 처음 접한 외국인들의 리뷰 영상이 소셜미디어에서 빠르게 확산되며 높은 관심을 모으고 있고, 감성적인 보이스와 서정적인 멜로디가 언어 장벽을 넘어서 감동을 전한다는 해외 팬들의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가 가진 한국적 정서와 깊은 감정, 표현이 국적과 문화 차이를 넘어서 충분히 공감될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흐름이기도 합니다. 송가인은 다양한 방송과 무대를 통해 장르의 매력을 꾸준히 알리며 젊은 세대와 해외 팬층까지 확장해왔고, 이번 공연 역시 팬들과의 직접 소통을 강화하며 음악적 진면목을 보여줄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공연 관계자들은 현지 팬들이 송가인의 목소리에 담긴 감정선을 강하게 느끼고 있다며 공연 준비 과정에서도 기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번 공연은 K-팝에 비해 상대적으로 덜 알려진 K트로트가 어떤 방식으로 세계 음악 시장에서 자리를 넓혀갈 수 있는지 확인하는 시험대가 될 것이며, 송가인의 진정성 있는 무대는 장르에 대한 관심을 더욱 끌어올릴 가능성이 큽니다. 국내외 음악 관계자들 역시 이번 공연이 K트로트의 해외 전략에 중요한 지표가 될 것으로 예상하며 앞으로 이어질 글로벌 확장 흐름에 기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